한미반도체는 인천광역시 서구에 위치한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체입니다. 한미반도체는 2022년 5월 11일 오전 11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45% 상승한 14,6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4월 11일 대비 약 마이너스 11.21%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7월 22일 20,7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5월 10일 13,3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7월 19일 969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4월 6일 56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한미반도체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7.57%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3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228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5월 9일 가장 많은 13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4월 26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6.05%에서 약 5.86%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7월 23일 약 9.65%, 최저 지분율은 2021년 5월 26일 약 5.38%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3,731억 원이며
2015년 1,177억 대비 약 216.81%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224억 원으로
2015년 227억 대비 약 438.3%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32.81%입니다.
순이익은 약 1,044억 원으로
2015년 217억 대비 약 379.1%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27.99%입니다.
한미반도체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3.88배이며 지난 2016년 12.5배에 비해 약 11.04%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4.18배이며 지난 2016년 1.88배에 비해 약 122.62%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24.33%, ROE는 30.11%입니다.
한미반도체의 시가총액은 1조 4,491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4위, 코스피 종목 기준 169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매출액은 3,731억 6,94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21위, 코스피 종목 기준 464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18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224억 1,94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6위, 코스피 종목 기준 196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5위입니다. 순이익은 1,044억 3,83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2위, 코스피 종목 기준 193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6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한미반도체에 대해 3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SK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47,000원을 제시하였고 이베스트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19,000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36,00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4만원에서 19,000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32,200원에서 14,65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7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한미반도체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7월 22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